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새날과 새 호흡 허락하셔서 한 주간이 시작되는 이 아침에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기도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어제 주일을 통해 우리가 모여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하게 하시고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한 영혼을 얼마나 귀히 보시는지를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로 세상의 가치를 쫓아 판단하고 계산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한 영혼을 귀하게 보는 은혜의 눈이 열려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으로 다가갈 수 있는 사랑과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하나님, 우리 영화 공동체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하신 가운데 우리를 한 교회로 부르시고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영화교회로 세우신 그 주님의 귀한 사명을 날마다 기억하게 하시고 그 사명을 기쁨으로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새 예배당 건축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제 마지막 엘리베이터실과 기도탑과 그리고 옥상 담벼락 콘크리트 타설을 남겨두고 본격적인 내부 공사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모든 공사의 과정에 주님께서 친히 간섭하시어 여러 공사들이 동시에 진행될 때 혼선이 없게 하시고 조그만 안전사고 없이 무사히 마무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귀한 일에 참여하는 모든 이들에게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그들이 이 일을 하는 동안에 그들 가운데 하나님을 모르는 이들이 있다면 이 건축의 과정을 통해 주님을 만나 영생의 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건축에 필요한 모든 재정과 자원을 주님께서 차고 넘치도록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하나님, 이 건축의 과정이 우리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대에, 이 지역에 영화교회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들을 기대하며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귀한 역사가 일어나도록 우리가 더욱더 준비되고 훈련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윤광서 목사님을 이 교회의 목자로 세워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목사님을 통하여 생명의 꼴을 얻을 수 있도록 말씀의 능력을 부어주시고 우리 교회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로 인도하시기에 부족함 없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저 북한 땅에 선교의 문을 여시려고 준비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목사님의 이번 선교 여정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이루어짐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가는 모든 여정을 하나님께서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특별히 육신의 연약한 부분을 어루만져 주셔서 날마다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새 힘으로 하나님의 새 일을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곳에서 우리가 기도로 중보하며 함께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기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몸됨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직분을 주셔서 세운 재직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들을 충성되이 감당함으로 우리 공동체가 더욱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으로 자라나게 하시고 사랑과 기쁨이 넘치는 은혜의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로하신 어르신들 영육간에 강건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능력 있게 살아가는 모습을 통해 영화의 다음 세대와 세상 가운데 살아있는 믿음의 증인으로 세워주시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믿음의 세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않게 하시고 그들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 좌로우로 치우치지 않고 주님께서 주시는 꿈과 비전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그 길로 인도함 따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믿음의 권속들 가운데 육신의 연약한 가운데 신음하는 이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 그들을 주님의 그 피 묻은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연약한 중에 하나님 의지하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그 믿음으로 인해 나음을 얻는 은혜를 주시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또한 여러 가지 삶의 문제로 경제적 어려움이나 인간관계의 깨어짐 속에 고통하는 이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그들이 삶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에 사방에 우겨싸임을 당한 중에도 눈을 들어 주를 보게 하시고 나의 약한 가운데서 하나님의 강하심을 깨닫게 하시며 살 길을 열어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온전히 경험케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영적으로 침체되고 시험에 빠진 영혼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다시금 그들에게 믿음의 불을 내려주셔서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여 주시고 예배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들이 한몸된 믿음의 공동체로서 우리 가운데 연약한 이들을 돌아보고 섬기며 권면하고 중보하는 믿음의 한 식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멀리 출타 중에 있는 성도들, 또 군 복무 중에 있는 청년들, 유학 중에 있는 학생들, 가정과 교회와 나라를 떠나 있는 모든 길 떠나 있는 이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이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케 하여 주시고 서로 기억하며 중보함으로 우리가 몸은 떨어져 있지만 그리스도 안에 연결되어 있는 지체임을 깨닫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계 열방 가운데 전쟁과 재난으로 고통하고 있는 이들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하루속히 그 고통 가운데 해방하여 주시고 삶에 어그러진 모든 것들이 회복되며 새로워지는 역사를 일으켜 주시옵소서. 그곳에서 주의 사랑과 복음을 전하고 있는 우리 선교 동역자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의 수고와 헌신이 하나님 앞에 귀한 열매로 맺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모든 필요를 주님께서 아시오니 까마귀를 통하여 공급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손과 발로 사용하셔서 그들의 필요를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말씀 앞에 섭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 그 말씀이 이끄시는 대로 오늘도 순종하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 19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겔 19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 이제 저와 함께 한 목소리로 하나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이스라엘 고관들을 위하여 애가를 지어 부르라. 네 어머니는 무엇이냐? 암사자라. 그가 사자들 가운데에 엎드려 젊은 사자 중에서 그 새끼를 기르는데 그 새끼 하나를 키우매 젊은 사자가 되어 먹이 물어뜯기를 배워 사람을 삼키매 이방이 듣고 함정으로 그를 잡아 갈고리에 깨어 끌고 애굽 땅으로 간지라. 암사자가 기다리다가 소망이 끊어진 줄 알고 그 새끼 하나를 또 골라 젊은 사자로 키웠더니 젊은 사자가 되매 여러 사자 가운데에 왕래하며 먹이 물어뜯기를 배워 사람을 삼키며 그의 궁전을 헐고 성읍들을 부수니 그 우는 소리로 말미암아 땅과 그 안에 가득한 것이 황폐한지라. 이방이 포위하고 있는 지방에서 그를 치러 와서 그 위에 그물을 치고 함정에 잡아 우리에 넣고 갈고리를 깨어 끌고 바벨론 왕에게 이르렀나니 그를 옥에 가두고 그 소리가 다시 이스라엘 산에 들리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내 피의 어머니는 물가에 심겨진 포도나무 같아서 물이 많음으로 열매가 많고 가지가 무성하며 그 가지들을 강하여 권세 잡은 자의 규가 될 만한데 그 하나의 키가 굵은 가지 가운데에서 높았으며 많은 가지 가운데에서 뛰어나 보이다가 분노 중에 뽑혀서 땅에 던짐을 당하매 그 열매는 동풍에 마르고 그 강한 가지들은 꺾이고 말라 불에 탔더니 이제는 광야 메마르고 가뭄 든 땅에 심겨진 바 되고 불이 그 가지 중 하나에서부터 나와 그 열매를 태우니 권세 잡은 자의 규가 될 만한 강한 가지가 없도다 하라. 이것이 애가라. 후에도 애가가 되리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애가입니다. 성경에 보면 여러 군데에서 애가가 나오는데 대표적인 애가를 본다면 사무엘 하 1장에 다윗이 사울과 요나단이 전사했을 때 그 비통함으로 인해 노래하는 개인적인 애가가 나오고, 또 예레미야 애가의 경우는 이 예루살렘의 멸망을 바라보며 공동체적인 슬픔을 노래하는 그런 애가도 있습니다. 이 에스겔 안에도 여러 번의 애가가 등장하는데 우리나라 때 그 예전에 장례 때 곡하는 것처럼 이 고대 근동에도 왕이 죽거나 또 어떤 도시가 멸망했을 때에 전문적인 그 애곡자들을 그 고용해서 노래를 짓고 또 사람들로 하여금 그 장송가를 따라 부르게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성경의 애가는 단지 그 역사적 비극을 기억하는 추모곡이 아니라 이것이 이렇게 성경 안에 들어와 있다는 것은 여기에 하나님의 마음 그리고 또 하나님의 시선이 들어와 있다는 것입니다. 또 한편으로는 이 성경의 애가는 심판의 필연성을 우리에게 보여주기도 합니다. 백성이 하나님을 떠나고 지도자들이 언약을 깨뜨렸을 때 그 끝이 필연 심판임을, 멸망임을 감정의 깊이와 함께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나누었던 에스겔 18장을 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악인이 행한 그 죄로 인해 죽는 것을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든 그 악인이 그 죄악으로부터 돌이켜 회개하고 사는 것을 기뻐하시는, 그래서 이스라엘 족속들로 하여금 제발 그 돌이켜서 죽지 말고 살아라, 회개하고 살아라 말씀하시는 애끓는 하나님의 심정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하나님의 처절한 외침에도 불구하고 돌이키지 않음으로 따른 결과로 그들에게 멸망이 임할 때 그것을 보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실까? 이 애가는 바로 그러한 하나님의 눈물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제 19장 내용을 우리가 함께 보면서 이 애가 속에서 하나님께서 왜 심판 가운데 울고 계신지, 또 이러한 이스라엘의 모습과 같은 모습이 혹 우리에게는 없는지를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1절과 2절에 너는 이스라엘 고관들을 위하여 애가를 지어 부르라. 네 어머니는 무엇이냐? 암사자라. 그가 사자들 가운데 엎드려 젊은 사자 중에 그 새끼를 기르는데, 여기서 이 어머니 암사자는 바로 유다 왕조를 가리킵니다. 고대 근동에서 이 사자는 왕권을 상징했다고 합니다. 특히 유다 왕조를 암사자로 표현하고 있는 것은 이 암사자의 역할이 새끼를 길러서 사냥법을 가르치는 그런 이미지여서 2절 후반부를 보게 되면은 그 사자들이 가운데 엎드려 젊은 사자 중에 그 새끼를 기른다는 표현이 바로 그 새로운 젊은 왕을 세운다는 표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근데 그렇게 세워진 젊은 사자, 새로운 왕이 어떠했습니까? 3절 후반부를 보니까 먹이 물어뜯기를 배워 사람을 삼키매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람을 잡아먹는 젊은 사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왕의 통치가 아주 그 폭정이었다는 것이죠. 이 왕에 대하여 성경학자들이 해석하기를 바로 요시야의 아들인 여호아하스를 가리킨다고 말을 합니다. 여호아하스는 어떤 왕이었을까요? 자, 그 이름의 뜻은 여호와께서 붙드신다, 또 여호와께서 붙드심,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아마도 그의 아버지였던 요시야가 지어진 이름일 텐데, 요시야는 그 유다 왕족 가운데 몇 안 되는 아주 선한 왕이었습니다. 종교개혁을 단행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였던 그런 왕이었는데 므깃도 전투에서 애굽 왕 느고와 싸우다가 주전 609년에 전사를 하게 되고요. 백성들은 그의 아들 이 여호아스를 왕으로 세웁니다. 당시 그의 나이가 23살이었다고 하니 젊은 사자라 할 만하죠. 그런데 애굽이 이 유다를 가만히 둘 리가 없겠죠. 이 바벨론 편에 서서 애굽과 맞선 그 젊은 왕, 유다의 젊은 왕 여호아스를 그의 통치 3개월 만에 왕권을 박탈하고 애굽의 포로로 끌고 갑니다. 자, 3개월밖에 다스리지 않았지만 그 여호아스의 국내의 정치는 어떠했을까요? 그의 통치에 대해서 자세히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열왕기하 23장을 보게 되면은 여호아스가 그의 조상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백성들 가운데서 그의 모든 행위가 악했다는 것입니다. 4절에서 이방이 듣고 함정으로 그를 잡아 갈고리로 깨어 끌고 애굽 땅으로 간지라. 그 열왕기하 기록에 의하면은 이 애굽 왕 느고가 이 여호아스를 어떤 곳으로 불러내요. 하맛 땅 립나로 불러내서 거기서 그를 사로잡아가지고 결박하여서 애굽으로 끌고 갑니다. 그리고 이 여호아스는 그 애굽 땅에서 포로로 살다가 죽게 됩니다.
애굽 왕 느고가 여호아스를 끌고 간 뒤에 이 여호아스의 형제인 여호야김을 유다의 왕으로 세웁니다. 여호야김은 애굽에 의해 세워진 왕이었기에 당연히 애굽의 조공을 바치고 친애굽 정책을 펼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주전 605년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갈그미스 전투를 통해서 바벨론이 애굽을 아주 애굽의 대승을 하게 되고, 이제 유다는 애굽에서 바벨론으로 바뀌어서 바벨론의 조공을 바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때 다니엘과 같은 엘리트들이, 유다의 엘리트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게 되죠. 여호야김은 3년 동안 그렇게 바벨론의 조공을 바치다가 반역을 하게 되자 바벨론의 침공을 받게 됩니다. 근데 바벨론의 침공을 받는 그때에 여호야김은 죽게 되고 그의 아들인 여호야긴이 18살이라는 젊은 나이에 또 왕으로 즉위하게 됩니다. 5절 말씀을 보게 되면은 암사자가 기다리다가 소망이 끊어진 줄 알고 그 새끼 하나를 골라 젊은 사자로 키웠더니 라고 되어 있는데, 이 5절에 나오는 젊은 사자에 관하여 이게 이제 여호야긴을 가리키는 것인지 아니면 이제 여호야긴 이후에 세워진 유다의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를 가리키는 것인지에 대해서는 좀 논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9절 말씀을 먼저 보게 되면 이 젊은 사자의 결말이 나오는데요. 9절에 우리에 넣고 갈고리에 깨어 끌고 바벨론 왕에게 이르렀나니 그를 옥에 가두고 그 소리가 다시는 이스라엘 산에 들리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자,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 등장했던 젊은 사자는 애굽의 포로로 끌려가는 모습으로 인해 이를 가리키는 왕이 여호아스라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지만, 이 두 번째 등장하는 젊은 사자는, 자, 9절 말씀을 보면은 이 왕은 바벨론에게 포로로 끌려갑니다. 역사적으로 바벨론에 끌려갔던 왕은 아까 말씀드렸던 여호야김의 아들인 여호야긴과 또 그 이후에 바벨론에 의해 세워진 유다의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 역시 두 눈이 뽑힌 채로 바벨론으로 끌려가 죽게 됩니다. 여호야긴은 아버지 여호야김에 이어 18살의 왕위에 오르게 되지만 바벨론의 침공을 받고 바로 즉위한 지 이 역시 3개월 만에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이게 두 번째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는 사건이고, 이때 에스겔도 함께 두 번째 포로로 바벨론으로 잡혀가게 됩니다.
자, 그리고 그 이후에 바벨론에 세워진 시드기야, 여호야긴의 숙부인 맛다냐가 이름을 시드기야로 바꾸고 그는 11년 동안 그 남유다를 통치하다가 결국 그도 반역하여서 바벨론의 이제 마지막 침공을 받게 되고, 그때 예루살렘이 완전히 멸망하고 시드기야는 보는 앞에서 아들들이 죽임을 당하고 두 눈이 뽑힌 채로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됩니다. 자, 그런 이 두 번째 젊은 사자는 이 둘 중에 어느 왕을 가리키느냐? 이 젊은 사자의 모습이 어땠는지 6절에 표현되고 있는데, 6절에 젊은 사자가 되매 여러 사자 가운데에 왕래하며 먹이 물어뜯기를 배워 사람을 삼키며, 이 젊은 사자 역시 사람을 물어뜯어 삼키는 포악한 왕이었습니다. 여호야긴은 여호아스와 마찬가지로 즉위한 지 3달밖에 통치를 하지 못했지만, 그리고 바벨론 포로로 잡혀갑니다만 겨우 3달을 통치했지만 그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는 그의 아버지가 행한 모든 일을 따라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라고 평가가 됩니다. 그럼 이 시드기야는 어떤 왕이었을까요? 시드기야 역시 그 선왕과 다름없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한 그런 왕이었다고 성경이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7절 말씀을 보니까 그의 궁궐들을 헐고 성읍들을 부수니 그 우는 소리로 말미암아 땅과 그 안에 가득한 것이 황폐한지라. 이 예루살렘이 완전히 회파되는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여호야긴과 함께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던 에스겔은 하나님께서 이 에스겔에게 환상 가운데 예루살렘의 모습을 보여주셨고, 또 간간히 사람들로 하여금 그 예루살렘의 소식을 들었을 것입니다. 자, 그가 잡혀온 지 11년 만에 이 예루살렘이 완전히 무너져 버리고 성전이 파괴되었다는 그 소식을 듣게 되었을 때 아마도 그때 에스겔은 이 하나님의 그 애통하는 마음을 이렇게 애가로 표현하지 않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자, 1절부터 9절까지는 사자의 비유였다면 10절부터 14절은 포도나무의 비유로 이미지가 바뀌는데요. 그 대상은 마찬가지로 유다 왕조에 대한 애가입니다. 10절에 내 피의 어머니는 물가에 심겨진 나무 같아서 물이 많음으로 열매가 많고 가지가 풍성하며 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내 피의 어머니라는 이 표현이 이게 그 성경학자들도 그 난해한 부분이라고 하는데, 의역을 한다면 성경에서 피는 생명을 가리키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떤 번역에서는 이걸 활력, 생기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어지는 말씀에서도 물가에 심겨진 포도나무 같이 물이 많아서 열매가 많고 가지가 풍성했다라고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11절에 그 가지들은 강하여 권세 잡은 자의 규가 될 만한데 그 하나의 키가 굵은 가지 가운데 높았으며 많은 가지 가운데 뛰어나 보이다가, 하나님께서 다윗 왕조에게 이러한 그 참 은혜를 주셨습니다.
다윗에게 약속하신 대로 정말 하나님의 율례와 규례를 행하였다면 그 왕조는 영원히 하나님의 충만한 복을 얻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다 알다시피 다윗 이후에 다윗과 같은 왕이 거의 없었습니다. 몇몇 다윗의 길을 따르는 왕들이 있었지만 대부분의 왕들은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는 그런 왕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약속하신 대로 그 왕조를 이어가게 하셨습니다. 북이스라엘 경우에는 약 200년 동안 19명의 왕이 바뀌고 왕조가 9번이나 교체되었습니다. 그러나 그에 반해 남유다는 하나님의 약속대로 다윗 왕조로 계속 이어집니다. 그 왕들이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행하였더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수많은 선지자들과 예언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하나님의 법도로 살아가기를 책망하고 권면하고 때로는 얼르고 달랬지만 결국 그들은 돌이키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당하게 됩니다. 12절에 분노 중에 뽑혀서 땅에 던짐을 당하매 그 열매가 동풍에 마르고 그 강한 가지들이 꺾이고 말라 불에 탔더니, 이 강한 가지들, 유다의 왕들을 가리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들이 뽑혀서 땅에 던짐을 당하고 그 열매가 동풍, 그러니까 이스라엘로부터, 유다로부터 동쪽으로부터 온 그 예루살렘을 침공한 이 바벨론을 가리키는 것이죠. 그리하여 가지가 꺾이고 말라 불에 타버립니다. 이제는 광야, 메마른 가뭄이 든 땅에 심겨진 바 되었습니다. 바벨론 땅으로 끌려가 그 땅의 포로로 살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14절에 불이 그 가지 중에 하나에서부터 나와 그 열매를 태운다는 것은 이게 외부의 세력뿐만 아니라 우리가 여태까지 에스겔을 통해서 보았던 것처럼 이스라엘 내부의 그 영적 타락과 부패로 인해 그들이 이제 완전히 파멸에 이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권세 잡은 자의 규가 될 만한 강한 가지가 없도다. 이제 더 이상 유다의 왕조가 설 수 없게 됐다는 것이죠. 지금 이 애가를 부르고 있는 에스겔에게는요, 이 사실이 너무나 충격적인 것입니다. 물론 에스겔은 여태까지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하면서 이스라엘 족속들아, 회개해라, 돌이켜라, 그래야지 너희가 살 수 있다, 돌이키지 않으면 죽을 것이다, 멸망할 것이다 라고 외쳤지만 결국 이 예루살렘이 정말 완전히 멸망하고 특별히 이 유다 왕조가 끊어졌다는 것은 이 하나님의 약속이 깨어진 듯한 충격을 주는 사건이었을 것입니다. 이게 너무나 슬픈 일이죠. 그러나 우리가 처음에도 이야기했지만 이렇게 하실 수밖에 없으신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하실까? 어떻게든 그 이스라엘 백성을 돌이키고자, 그들을 구원하고자 하셨던 하나님의 마음은 에스겔의 충격보다, 이스라엘의 슬픔보다 더 큰 애통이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바로 이 애통함에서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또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애가, 이게 히브리어로는 키나라고 하는데요. 그 키나의 운율이 있습니다. 이게 유튜브에서 들었는데 우리나라도 이 아리랑 같은 노래 속에 이 민족의 한이 담겨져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의 이 키나의 운율 속에도 정말 이렇게 되게 구슬픈 그런 가락이 있더라고요. 이거를 이렇게 찾아 들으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 지금 우리가 이 말씀, 이러한 애가를 우리가 들으면서 우리는 어쩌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또다시 이러한 비통함 가운데 계시지는 않으실지, 아무리 돌이켜라, 회개하라, 죽지 말고 살아라 외쳐도 아무런 반응이 없는 그런 영적 그런 잠든 가운데 있지는 않은가, 우리의 모습을 살피고 또 우리의 영을 깨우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눈물과 애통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돌이켜 살라고 부르시는 그 주님의 음성에 우리의 마음을 열어 참된 회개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에 반응하며 깨어 응답하는 믿음의 사람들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